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할 차량은 현대 그랜저 뉴 럭셔리 270, 연식은 2009년 7월식이고요. 키로수는 11만 4,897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색상은 보시다시피 검정색이고요. 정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김천에 가가지고 KTX 타고 김천에 가서 매입을 한 차량이고, 고속주행을 해봤는데 아주 상태가 좋았습니다. 전 차주분은 젊은 분이었는데 관리를 잘했어요. 그리고 타이어도 아주 4짝 모두 거운 신품이었고, 그 다음에 특징은 이 차량은 이따 설명해 드리겠지만 썬루프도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그러면은 먼저 외관 상태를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고 안개등 역시 깨끗합니다. 측면 역시도 제가 이 차량은 워낙 깨끗해 가지고 광택만 낸 차량입니다. 제가 판금하거나 도색하거나 그런 부위는 없어요. 전 차주분이 아주 관리를 잘한 차량입니다. 후미 역시도 시그널이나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요. 그 다음에 반바, 그 다음에 센서 4개 다 포진돼 있고 아주 뒤 부분도 깨끗합니다. 우측 측면 역시도 문콕이나 기스 없고요. 휠은 4개가 전부 다 양호합니다. 그리고 앞 실내를 보면은 내비게이션이 상단에 있는데 후방 카메라까지 다 되는 거예요. 안에 그 시트 부위가 전동 시트가 돼 있고, 그 다음에 해지거나 찢어지거나 담배빵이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 담배 흡연을 한 차량이 아니에요. 비흡연 차량입니다. 아주 냄새도 없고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접이식 백미러와 윈도우 스위치가 포진되어 있고요. 우드 핸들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키로수는 11만 4,901km 주행한 차량이고, 제가 이 차량을 매입했을 때는 11만 4,897km 주행한 차량이었는데 조금 여기저기 광택 내고 성능 반이라고 키로수는 조금 더 주행한 차량입니다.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, 공조 시스템도 전혀 이상, 에어컨도 아주 잘 나왔습니다. 네, 엔진 상태는 제가 미리 광택 내기 전에 미리 찍은 상태고요. 그 다음에 타이어 보십시오. 타이어도 아주 신품입니다. 이 정도면은 한 2년 정도는 거뜬히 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블랙박스, 뒤에 블랙박스 2채널이고, 그 뒤에 시트도 아주 깨끗합니다. 사용감 그렇게 많지 않고요. 키로수가 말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썬루프 자동 썬루프 돼 있고, 그 다음에 블랙박스 앞에 채널이고요.
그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보니까 좀 흐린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차 안에서 후진을 넣었을 때 아주 선명했습니다. 내비게이션 이렇게 잘 되고요. 그 옆에 보면은 열선 시트 양쪽 운전석 조수석 자 포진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성능 점검을 확인해 드리면은 성능상 전혀 사고가 없고요. 없음 없음으로 되어 있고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제가 이 차량을 언제 가져왔냐면 7월 31일 날 매입한 차량입니다. 그래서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요즘 저희 사이트나 엔카 사이트에 봤을 때 지금 한 450 정도 포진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 차량은 제가 좀 중고차 연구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좀 저렴하게 드리려고 350에 지금 현재는 제가 420에 코드를 걸어놨어요. 350까지 제가 드리겠습니다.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고 전국 탁송 어디든 가능합니다. 이렇게 좋은 차, 싸고 좋은 차 없습니다. 그렇지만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전화 주시면은 상세히 설명해 드리고요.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전화상으로 제가 설명을 더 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350입니다. 350. 다른 차량보다 한 70만원 정도 싸게 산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사고 여부도 완전 무사고고 외관 상태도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. 혹시 마음에 드신다면은 미리 전화 주셔서 꼭 이 차를 중고차 연구소 구독자님들한테 판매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중고차 연구소가 시작됐는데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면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오늘 8월 15일 광복절인데요. 오늘도 비가 오네요. 내일까지 장마라는데 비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하고요. 미숙하지만 좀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. 많이 좀 좋아요, 구독 좀 눌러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